자, 감정비 천차만별이에요. 근데 통상적으로 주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주택. 자, 아파트 뭐 20평, 30평, 40평, 50평 되죠. 아파트를 볼 때에 우리 집 손해배상액이 얼마인지 뽑아야 되고, 윗집에서 뭐 어디서 누수가 발생하는지 누수 원인을 뽑아야 되죠. 근데 바로 윗집만 보는 게 아니라 공용부를 조금 더 넓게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감정인이 와서 둘러본다, 어디 봐야 돼요? 우리 집, 뭐 윗집, 그 다음에 공용부, 외벽, 옥상이 가까운 경우에는 옥상까지, 이 정도를 봐야 되죠. 그 정도 범위를 보고 원인을 찾아냅니다. 그래서 얼마 정도 되냐? 저희들이 해보니까 최소 한 200 정도부터 많게는 800, 더 많게는 1100, 1200, 1300까지 있어요. 왜 이렇게 다르냐? 감정 신청하면은 감정인을 한 3명 정도 뽑습니다. 그래서 이 감정인들이 감정 신청서를 보고 나 이거 얼마에 할래? 견적서를 내시게 되는 거예요. 그럼 그 견적서를 저희가 보고 고르게 됩니다. 그래서 감정인마다 금액이 다 다르다. 근데 통상적으로 그럼 얼마냐? 통상적으로 300에서 500입니다.